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 사상구의 도시철도 공사 현장에서 땅꺼짐 현상이 잇따라 발생해 차량이 파손되는 피해까지 생겼습니다. 운전자와 주민들 사이에서 불안이 확산하자 지자체는 해당 공사 구간 지반을 전수조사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부산 사상구 감전동 학감사거리 인근에서 도로를 달리던 차량 앞바퀴가 싱크홀에 빠진 건 어제 오전 열 시쯤입니다. 깊이가 일 미터에 달하는 싱크홀에 앞바퀴가 빠지는 사고로 육십 대 운전자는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도시철도 사상 하단선 건설공사가 진행 중인 이 주변에서 위험천만한 싱크홀이 발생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사고가 난 곳에서 불과 이백 미터 떨어진 도로에서도 그저께 오후 지름 오 미터 깊이 삼 미터에 달하는 대형 싱크홀이 발생해 주변 통행이 제한됐습니다. 이 구간에는 지난 사월부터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됐는데 현재까지 사 개월 사이 무려 여섯 개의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자칫 대형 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싱크홀의 위협이 반복되자 사상구는 공사 구간의 지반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 전자기파를 쏘아 지반 침하 예상 구간을 파악하는 지표투과 레이더를 이용해 어제부터 사상하단선 공사 구간의 지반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부산 사상구 관계자입니다.
에서 지피알 탐사라고 해서 장비가 있으신데 그걸로 협조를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어제도 했고 구월 말까지 구간에 대해서 지금 할 예정이라고.
애초 싱크홀 발생이 도시철도 공사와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던 부산교통공사 측도 원인 분석과 예방책을 마련하는 용역을 발주한다는 계획입니다. 언제 어디서 시민 안전을 위협할지 모르는 땅꺼짐 현상이 반복되는 만큼 정확한 원인 파악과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혜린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관련 테마주가 과열 양상을 보이자 한국거래소가 투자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특히 바이오 관련주가 과도하게 올라 주가 급등락에 따른 피해가 우려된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본격적으로 확산해 마스크 품귀 현상이 벌어졌던 이천이십 년 십이월, A사는 대규모 마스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에 올렸고 이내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A사는 공급 계약이 철회됐다며 돌연 공시를 번복했습니다. 결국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돼 주가가 곤두박질 쳤고 호재를 노렸던 투자자는 큰 손해를 입었습니다.
B사는 코로나십구가 한창 유행일 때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나선다고 공시하고 언론에 대대적으로 발표했지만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는 영업 손실을 가속화해 상장 폐지까지 이르렀고 결국 피해는 투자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와 엠폭스 재확산으로 관련 테마주가 과열 양상을 보이자 한국거래소가 어제 투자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거래소는 바이오 관련주 열다섯 개 종목에 대해 서른세 차례 시장 경보 조치를 내렸습니다. 실제로 거래소의 투자 유의 조치 하루 만에 바이오 테마주는 단기 급등에 따른 매물이 쏟아져 주가가 대폭 떨어졌습니다. 거래소는 바이오 관련 테마주에 대해 모니터링을 적극 실시하고 불공정 거래 행위가 발견되면 금융당국과 공조해 강력 대처할 방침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일본 도쿄전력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상 방류 일 년을 맞아 부산시와 지역 시민단체가 각기 다른 목소리를 냈습니다. 부산시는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일 년간 해역 내 조사 지점 스물다섯 곳의 해수 방사능 농도는 정상이며 수산물 이천구백여 건 검사에서도 기준치 이하 방사능 수치가 검출됐다며 바다와 수산물이 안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후쿠시마 핵 오염수 투기 반대 부산운동본부 등 시민단체는 기자회견을 통해 윤석열 정부가 시민 목소리를 괴담으로 치부하고 안전을 강조하는 일본 입장은 두둔하고 있다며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비판했습니다. 부산 동구의 상수도관에서 누수가 잇따라 발생해 일대 도로가 통제되고 급수가 중단됐습니다. 오늘 새벽 영 시 오십 분쯤 동구 좌천동과 수정동 경계지역 인근 도로에 물이 샜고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범일동 도로에서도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부산시와 동구청 등 관계기관은 도로에 매설된 상수도관 접합부 노후화로 누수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인근 도로를 통제한 후 긴급 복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 아르바이트를 구한다며 여성들을 유인해 성범죄를 저지른 혐의로 구속된 사십 대 남성 A씨에게 검찰이 징역 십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이십 일 부산지법 서부지원 형사 일부 심리로 열린 A씨에 대한 결심 공판에서 범행이 장기간 계획적으로 이루어져 다수 피해자들이 큰 정신적 충격을 받았고 한 피해자는 극단적인 선택에 이르렀다며 징역 십이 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팔월까지 스터디카페 아르바이트 면접을 보러 온 여성 이백팔십여 명에게 성매매 알선을 시도하고 이들 중 여섯 명에게 성범죄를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오는 시월 열리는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민변 출신 류제성 변호사를 영입했습니다. 부산대 법대를 졸업한 류 변호사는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사무차장과 부산지법 국선전담 변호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류 변호사를 차세대 디제이, 새로운 노무현으로 소개하면서 당 국가균형발전특위 위원장에 임명했으며 류 변호사는 조만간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 예비후보에 등록할 예정입니다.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조준영 예비후보는 오늘 오전 부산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민생회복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오늘 밤에서 내일 새벽 사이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 비가 내리겠고 곳에 따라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겠습니다. 내일 기온은 아침 최저 이십칠 도, 낮 최고 삼십삼 도로 매우 덥겠고 현재 발령 중인 폭염경보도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청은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찜통더위가 당분간 기승을 부리겠다며 온열 질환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팔 도, 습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김상길, 기자 박진홍, 아나운서 김성현이었습니다.